사업하는 사람들한테 오십만 원을 준다고요? 사장님들 꼭 기억하고 혜택 잘 챙겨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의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을 돕는 온케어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을 위한 부담 경감 크레딧 지원 제도에 대해 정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이란?
약 삼백십일만 명의 소상공인에게 최대 오십만 원 한도 내에 정해진 사용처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디지털 포인트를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혹은 선불카드에 지급합니다.
이 번 지원 대상.
지원 대상 첫 번째 조건은 이천이십사 년 또는 이천이십오 년 연매출이 삼억 원 이하인 소상공인입니다. 두 번째 조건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이전에 개업한 사업자여야 하고, 세 번째로는 신청일 기준으로 휴업 및 폐업 상태가 아닌 사업체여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제외 업종이 아니어야 합니다.
삼 번 지원 항목.
첫째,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과 같은 공과금을 지원해주며, 둘째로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과 같은 사 대 보험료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공과금과 보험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 상당의 크레딧이 지급됩니다.
사 번 지원 절차.
첫째, 온라인 신청 페이지인 소상공인 이십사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둘째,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정보, 카드 정보를 순서대로 입력합니다. 셋째, 대상자 여부 확인 후 알림을 확인합니다. 넷째, 대상자 해당 시 등록한 카드로 포인트가 지급되며 자동 차감되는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은
다음 아홉 개의 카드사 중 하나의 카드 등록이 필요합니다. 국민카드, 농협카드, 롯데카드, 비씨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현대카드가 해당됩니다. 이렇게 해당 카드사의 카드로 등록한 후 공과금 및 사 대 보험료 결제 시 한도 오십만 원 내에서 크레딧이 자동 차감됩니다.
오 번 신청 일정.
소상공인 크레딧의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칠월 십사일부터 십팔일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에 따라 오부제로 신청제 운영이 진행됩니다. 칠월 십사일 월요일은 사와 구, 칠월 십오일 화요일 영과 오, 칠월 십육일 수요일은 일과 육, 칠월 십칠일 목요일은 이와 칠, 마지막으로 칠월 십팔일 금요일은 삼과 팔입니다.
육 번 사용 가능처.
첫째, 전기세, 가스요금, 상하수도요금 등과 같은 공과금 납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둘째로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과 같은 사 대 보험료 납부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상공인 크레딧은 공과금 같은 사업주 부담액과 사업주 본인 사 대 보험료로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칠 번 지급 방법.
크레딧은 소상공인 일 인당 카드 포인트 형태로 지급되며 이때 신청 시 등록한 카드로 들어오고 결제 시 자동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중복 지원 제한.
일 인이 다수 사업체의 대표인 경우는 한 곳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공동대표가 운영하는 사업체는 주 대표 일 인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구 번 사용 기한.
크레딧 사용 마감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입니다. 기한 내 사용하지 않으실 경우 자동 소멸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남은 크레딧은 연말까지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십 번 관련 서류.
소상공인 부담경감 크레딧은 신청 시 별도의 종이서류 제출 없이 온라인 신청만으로도 처리가 가능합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정보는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본인 인증, 카드 정보입니다.
오늘의 총정리.
소상공인을 위한 이 제도 해당되신다면 놓치지 말고 꼭 챙기세요. 칠월 십사 일부터 신청이 시작되었으니 미리 준비하시고 오십만 원의 부담을 덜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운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